진돗개 암컷의 서열과 수컷의 서열에 따른 진돗개들의 행동. 수컷 곰돌이가 뛰어오는데 암컷 제리, 목연 제리가 길막하면서 도발하는 제리, 키키. 저 성질 더러운 수컷 곰돌이가 피해주네요. 상대를 안하죠. 수컷 흑표가 뛰어오는데 얼굴에 잼 날려버리는 목연 제리. 아, 흑표가 또 참아줘. 흑표도 성격이 있는데 참아준단 말이죠. 흑표가 옆으로 피해서 가주네요. 수컷 곰돌이를 또 위협하는 암컷 제리. 곰돌이가 이빨을 까지만 또 참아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목연 제리, 암컷 제리가 서열 토탈 서열 꽁찌입니다. 넬라한테도 싸움에서 졌었죠. 서열 꽁찌입니다. 우두머리 수컷 백곰이한테 이빨 까는 제리. 야, 수컷 흑표가 지나가는데 뒤를 따라가면서 힐끗힐끗 쳐다보면서 또 위협하는 제리. 지금 진돗개 수컷 세 마리가 다 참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진돗개 수컷들한테만 이런 행동을 하고 진돗개 암컷들한테는 이런 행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수컷들은 다 참아주기 때문에 이런 버릇없는 행동하고 암컷들한테는 이런 행동하면 응징을 당하기 때문에 안 하고 있습니다. 수컷들이 응징 못한다고 생각하기에 제리가 이런 버릇없는 행동하는 겁니다. 이런 개념이 없는 게 아니고 견성이 완전 쓰레기 수준이에요. 키키. 야, 니들은 나한테 응징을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에 저런 행동을 한단 말이죠. 흑표가 또 참아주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걸음을 옮기는 흑표. 제리가 몰라서 하는 행동이 아니고 아니까 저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알면서 하는 게 더 나쁜 짓이죠. 흑표가 다가오는데 또 이빨 까는 제리. 너는 나를 공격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런 행동을 합니다. 오동기를 멈춰버린 흑표 키키. 천천히 지나가는 흑표. 야, 수컷들한테 저런 행동을 계속하네요. 백곰이가 서 있는데 다가오더니 백곰이가 피하네요. 우두머리 백곰이한테 짖으면서 도발하는 제리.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자기 위치를 몰라. 백곰이가 고개를 돌리면서 참아주네요. 키키. 야, 진짜 어이없다. 저 봐봐. 쫓아가면서 계속 그래. 이거는 개념이 없는 게 아니고 그냥 견성이 쓰레기야. <laughs> 아. 암컷 탱자가 암컷 넬라를 기합 잡습니다. 암컷은 암컷을 기합 잡아요. 탱자가 카리스마 보여주네요. 조폭 탱자. 암컷 탱자가 확 뛰어내려가 암컷 제리한테 위협적인 모습을 딱 보여줍니다. 암컷 제리가 대드나요? agility 밑에 숨어 있었습니다. 대들지 못하죠. 고개 숙이면서 탱자 눈치를 보며 피하는 암컷 제리. 완전 행동이 백팔십 도 틀리죠. 이 암컷은 암컷을 무서워합니다. 바로 암컷 넬라 기합 잡는 탱자. 카리스마 보여주네, 조폭 탱자. 아무도 대들지 못하죠. 넬라 제리. 제리가 수컷들한테 하는 버릇없는 행동을 암컷 진돗개한테 하면 피똥 쌉니다. 봐주지 않아요, 암컷들은. 진돗개 암컷의 서열이 있고 진돗개 수컷의 서열이 따로 존재합니다. 암컷은 암컷을 기합 잡고 수컷은 수컷을 기합 잡아요.